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셀 타이밍을 알려주는 유안타 티레이더. 잘 파는 게 투자다. 유안타증권.
안녕하십니까. 디스플레이와 2차전지를 담당하고 있는 김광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1분기 프리뷰 자료이고요. 일단 디스플레이 산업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년부터 이제 코로나 특수효과 때문에 IT 제품들, 그러니까 노트 PC, 태블릿 같은 이런 제품들의 수요가 굉장히 좋은 상태인데요. 1분기까지도 계속해서 요 수요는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패널 수요 자체도 여전히 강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통 이제 패널 업체들이 IT 제품 패널의 재고를 가져갈 때 보통 이제 3주에서 4주 정도를 가져갑니다. 이게 정상 재고 레벨인데 지금 현재 이제 패널 업체들의 재고 레벨은 2.8주에서 2.9주 정도고요. 여전히 정상 재고 레벨보다도 낮은 수요가 굉장히 강하고 이제 부품 쇼티지가 심각하다 보니까 여전히 수급 불균형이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패널 가격도 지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1분기 기준으로 보면 이제 연초 이후에 이제 대표적인 노트 PC 패널인 15.6인치를 기준으로 봤을 때 9.6%까지 상승을 하는 이런 상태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IT 제품 요 수요 강세 속에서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이제 중소형 OLED의 영역이 확대된다라는 점이고요. 원래는 이제 중소형 OLED가 대부분 스마트폰 시장 쪽으로 많이 집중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면 올해부터 일어나는 이제 변화는 노트 PC와 태블릿 같은 IT 제품 쪽으로 좀 시장이 확대가 된다라는 점입니다. 이게 사실 LCD 패널 가격 자체가 작년부터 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OLED 패널과의 그 갭이 많이 축소가 된 상태고요. 그래서 IT 제품 세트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좀 OLED를 채택할 수 있는 그런 확대 요인이 좀 증가를 했다라는 점이 일단 첫 번째 이유일 것 같고, 그 다음에 소비자들이 슬림 모델을 굉장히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향들도 좀 OLED 채택을 이렇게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해부터 이제 IT 제품 시장에서 일어나는 중요한 변화가 OLED 모델의 출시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면서 요 중소형 OLED 시장이 좀 저변이 확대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사실 디스플레이 신기술이라고 하면 이제 삼성전자가 일단 선두에 서서 채택을 하면 기본적으로 시장이 확대가 되는 효과가 발생을 하고, 삼성 채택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고 나면 이제 애플이 채택을 하는 이런 구조로 진행이 되어 왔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시장에서 이제 OLED 패널을 사용하는 거라든지, 그다음에 Yocta, LTPO 같은 이런 것들도 다 이런 그림으로 진행이 되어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앞으로 그 IT 제품 쪽에서도 동일하게 유사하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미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OLED 패널을 IT 제품 쪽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 갤럭시 탭 같은 경우는 2014년부터 좀 본격적으로 하이엔드 모델 쪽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었고요. 뭐 노트 PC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굉장히 물량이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 태블릿 같은 경우는 이미 쓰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작년이 390만 대 정도 수준을 달성을 했었고 올해는 요게 410만 대까지 증가를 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노트 PC 같은 경우는 뭐 지난번 산업 코멘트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올해부터 굉장히 급격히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뭐 작년 같은 경우는 한 80만 장 정도가 이제 패널 사용이 됐었다면 올해는 이제 노트 PC 쪽에서만 삼성전자가 한 400만 장 이상은 좀 수요를 발생을 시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뭐 기본적으로 이제 4배에서 5배까지도 좀 증가를 하는 그런 모습들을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렇게 IT 제품 쪽에서 OLED 패널의 그 탑재 자체를 굉장히 늘리면서 내년부터는 어떤 변화가 발생을 하냐, 이제 애플의 채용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뭐 첫 번째 시작은 아이패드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이패드가 내년 하반기에 OLED 모델이 출시가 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2023년에는 맥북, 2024년에는 아이맥까지도 좀 OLED 패널을 사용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뭐 2017년에 OLED 스마트폰이 출시된 이후에 이제 아이폰 12 시리즈에서 전체 모델 OLED 채택이 완료가 됐는데, 요 이후에 이제 IT 제품 쪽으로 이제 확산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점은 어느 정도 예견이 됐던 부분이고, 요 애플의 채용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글로벌 시장에서 갖는 그 애플의 점유율이 굉장히 상당합니다. 뭐 태블릿 같은 경우는 글로벌 마켓 쉐어 1위, 뭐 아이패드 많이 쓰시니까 뭐 아실 수 있을 텐데 1위를 달성을 하고 있고요. 뭐 노트 PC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맥북 인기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4위 업체로서 좀 굳건한 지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 OLED를 채용을 하게 된다, IT 제품 쪽에서 채용을 하게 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요 IT 제품 안에서 현재 나오고 있는 패널의 수요를 뭐 2배 이상은 확대시킬 수 있는 굉장히 뭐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컨셉으로 봤을 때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은 장비 쪽 그리고 소재 쪽이 있을 것 같고요. 장비 같은 경우는 뭐 중소형 OLED CAPEX 증가 사이클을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중소형 패널을 생산하는 그 삼성 디스플레이 팹이 이렇게 세 개 팹이 대표적으로 있는데 작년 하반기에 이미 굉장히 높은 수준의 가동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보면 앞으로 좀 신규 투자가 다시 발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 요 노트 PC 패널 수요 대응을 위해서 L7E 라인, 그 7세대 LCD 라인의 전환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걸로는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충분하지 않은 수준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L7E에서 나올 수 있는 capa 자체가 30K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뭐 연간으로 15인치 패널로 환산을 한다라고 해보면 한 700만 장 정도밖에 생산을 할 수 없는 capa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내년 하반기 이후에 애플 수요가 들어온다는 점을 감안을 해보면 굉장히 충분하지는 않은 capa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내년 하반기 양산을 타겟으로 좀 추가적인 투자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중소형 OLED capa가 증가를 하는, CAPEX가 증가를 하는 그런 사이클로 들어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디스플레이 장비 업종에 대한 관심이 전반적으로 다 필요하긴 한데 그 중에서도 이제 중소형 그 OLED CAPEX가 나올 때 그 사이클에서 굉장히 실적 레버리지가 크게 올라올 수 있는 업체가 대표적으로 AP시스템입니다. 그래서 AP시스템을 장비 업종 안에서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소재 쪽이고요. 소재 같은 경우는 일단 IT 제품 쪽 패널 사이즈는 일반 핸드폰하고는 굉장히 다릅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노트 PC 같은 경우는 13에서 15인치이고 태블릿 패널은 11에서 12인치 가까이 되기 때문에 요게 지금 뭐 핸드폰으로 환산을 해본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뭐 3장에서 6장짜리까지의 굉장히 많은 분량 효과를 지닙니다. 그래서 면적이 커짐으로 인해서 소재 사용량이 늘어나는 이런 효과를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지금 이제 아직 사용은 되고 있지 않지만 좀 사용을 고려를 하고 있는 그런 tandem 구조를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요 휘도 향상을 위해서 좀 기본적인 지금의 RGB 기본 구조랑은 다른 요거를 이제 double stacking한 tandem 구조까지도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RGB tandem 구조를 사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동일한 면적 안에서도 소재 사용량은 2배 이상 증가를 하는 그런 효과를 내기 때문에 IT 제품 쪽에서 OLED 패널의 수요가 증가를 하면 할수록 소재 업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요 두 가지 효과를 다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실적 레버리지를 발생을 시킨다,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소재 업체들 중에서는 뭐 대표적으로 덕산네오룩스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이렇게 장비랑 소재 쪽, IT 제품 쪽에서 늘어나는 OLED 수요를 기반으로 해서 실적이 증가할 수 있는 이런 업체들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쪽 산업 코멘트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유안타 티레이더.